고수 빼주세요. 그거 몇 번 외우다 까먹고 그냥 왔네. 고수 빼주세요. 오기 전에 몇 번 봤는데 또 까먹고 또 공부 안 하갔어. 아니 근데 아까 알아듣더라고. 찌 빼달라니까 알았다고 그러더라고. 찌. 그리고 보이. 근데 이것도 직접적 안 먹으면 괜찮아. 그냥 이게 약간만 들어있으면 오히려 아마 잡냄새를 제거할 거야. 막 고기 분명히 seafood 넣으라 그러는데 이거 넣었어. Seafood 넣으라 그랬거든. 근데 고기 넣었어. 이거 봐. 아, 이게 화낼 수도 없고 주는 대로 먹어라 이거네. 그냥 막 갖고 왔네 이거. 나 seafood 시켰거든? 에라 그냥 먹자. 다음엔 여기 오지 말아야 되겠다. 얘네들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까지 화내면 안 돼. 아, 열받아. 이거 그냥 열받으면 그냥 뭐냐 그러고 찌 왜 넣냐 그러고 seafood 그런데 이게 또 왜 돼지고기를 갖고 왔어 이거. 아, 돼지고기인지 닭 소고기인지 뭘 모르겠는데 이걸 넣었어 또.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주문 받는 애가 집중을 안 한 거야? 아니면 내 영어가 이상한 거야? 나 분명히 seafood라고 그랬는데. 에, 그냥 먹어. 아이. 그냥 먹어 또. 이게 기도 부족이야. 아이. 못 먹는 사람도 있는데 그냥 먹자. 기도 부족해, 기도 부족. 아, 먹는 것도 진짜 하나님하고 그 관계가 좋아야 되는 것 같아. 내가 항상 보면은 기도하고 어떨 때 먹으면 막 좋은 가게 뭐 인도해달라 기도하고 가면 진짜 좋았어. 좋았는데 어떨 때는 막 후닥닥 갖고 이러면 개판이었어. 막. <laughs> 모르겠어. 나 그런 체험 많이 했어 나는. 그러니까 뭐든지 기도를 많이 해야 돼. 좋은 주인도 만나야 되고. 지금도 이것도 훈련하라. 그냥 주는 대로 좋게 생각하면 좋게 생각하지만 먹어보고 맛있을 수도 있어. 한번 먹어봐야지 뭐. 이거는 저거네. 이 소스인데 고추에다 매운 소스 같아. 자, 아무튼 불평하지 말고 한번 먹어봅시다. 아유. 이게 얘네들이 또 고급 무슨 좀 비싼 거 많은데 이거 하나 달랑시키니까 면발도 쫄깃쫄깃하네요. 고수가 약간 냄새나면 괜찮아. 향긋한데. 근데 이거를 막 이걸 이빠이 넣으면은 다 빼내야 돼. 이거 그냥 씹으면은 나 토 나와, 토 나와. 아유. 면발은 그낙저 괜찮다.
이건 괜찮은 거야. 그 고수가 아마 은은하게 하면은 향으로다가 비린내나 이런 걸 좀 잡아주는 것 같아. 근데 그걸 이빨에 집어넣어버리고 그걸 통째로 씹으면은 나는 그거 안 돼. 그게 조금 넣어갖고 그냥 향기가 은은하게 나와야 돼. 그래야지 좀 괜찮더라고, 그거는. 냄새 괜찮아, 진짜로. 근데 막 잔뜩 넣어갖고 오면은 어떤 데는 막 심해, 막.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 비린 거, 그다음에 양고기 같은 거 이빠이 넣어서 먹더라고. 그러니까 왜냐면 그 비린내 때문에 그게 있잖아, 왜. 너무 비린내가 있으면 실제로 그걸 넣어서 중화돼가지고 잘 모르는 거야, 그걸 같이 먹으면. 근데 나는 예민해갖고 처음에는 또 이제 동생하고 그 카나다에서 베트남 쌀국수 처음 먹었는데 그때도 맛은 있더라고. 국물 맛도 맛있고 고기도 맛도 맛있고 한데 그 씨가 <laughs> 아, 근데 그 맛은 있어 진짜. 그걸 딱 빼버리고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. 아우, 양념 되게 짜다 이거. 조금만 넣어야 돼. 찍어 먹으면 안 된다. 찍어 먹으면 안 돼. 고수 먹어. 여긴 베트남 호치민 전부 그 베트남 식당이에요. 요리. 근데 정확하게 모르겠어. 전통 뭐 전통이 어딨어. 다 짬뽕 된 거지. 아무튼 간에 전부 그 베트남 그 cuisine이라고 써 뭐라고 그러지? 그 베트남 음식점이에요. 여기 관광지는 확실히 물도 안 줘, 잘. 한국 식당은 주는데 기본으로 물도 안 줘. 사 먹으라 이거지. 다 돈이야. 나 이거 어제 엄청 사놓은 거, 마트에서 사놓은 거 이거 지금 이틀째 먹고 있는데 사람 나눠주고. 한국 사람 만났어 또. 한국 사람 여행이 취미라는데? 아까 혼자 여행 왔더라고. 결혼 안 한 건지 혼자 그냥 온 건지. 간이 딱 맞는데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? 나 요즘 싱거운 걸 좋아해. 약간 매콤한 건 좋아해. 근데 이건 좀 짜다 이거. 아, 이건 좀 짜. 떡시 뭐라 그러지 이거? 그 간장하고 매운맛 그런 거. 난 그거 싫고. 맛있다. 찌는 다 빼고 맛있다. 나 어쨌든 시킨 대로 안 넣고 주는 대로 먹으라 이거네. 근데 맛있다. 이거 찌만 피 빼니까 괜찮다. 나 이게 약간 은은하게 있는 건 좋아 나. 물 안 주니까 이거라도 먹어야지. 이거 라임. 이거 라임.
예씨. <laughs> 나는 항상 이런 식이야. 이거 시원하게 냉면으로 먹어도 맛있겠는데? 이런 거 부어가지고, 이거 라임인데 립톤, 이거 나 이런 거 좋아하거든. 이것도 좀 달아도 좀 상큼하고, 이 더운 거를 갖다가 이걸 많이 부어갖고 먹으면 시원하게 냉면처럼. 나 냉면, 우리나라 냉면 최고야. 이걸 보니까 이게 뜨거운데 약간 식혀주니까 좋은데 나는? 아니, 더운 나라에서 더운 거 먹으면 땀 막 나갖고. 그리고 이게 라임을 내가 너무 좋아하는데 이걸 보면은 그 맛이 느끼한 맛이나 이런 게 없어져. 맛있다. 국물 맛 좋다. 아, 이거는 직접 맡으면 안 돼. 그냥 조금 담갔다 빼버려야 돼. 이거 드시고 싶은 분 많이 드세요. 이거 건강에 무지 좋대, 이거. 이거 매콤하게 먹고 싶으려면 이거 고추 말고 이게 가루로 된 거 있는데. 여기는 양념 세트도 안 갖다 놨네. 다 아끼는 거지. 이거 딱 보면 알아. 야, 여기는 양념도 아끼는구나. 딱 대부분, 그러니까 아주 철두철미한 사람들은 사람들이 막 갖다 놓으면 양념 막 쓰고 그것도 돈이 장난 아니잖아. 그러니까 양념도 안 갖다 놔. 쓸데없는 거 안 갖다 놔. 딱 필요한 것만 딱 갖다 놓고 더 달라고 그래야지 마지못해 줘. 그게 다 이제 경제적으로 따지는 거지. 근데 이제 정이 많은 사람들은 캄보디아 이런 데 보면 막 양념 세트가 막 어마어마하게 많아. 막 종류가 무지 많은데 여기는 없어. <laughs> 하나도 없어. 요거 달랑 하나 갖다 줘. 야, 그러니까 이게 참 뭐라 해야 되나. 먹고 살려고 돈 좀 벌어보려고 지독하게 간다 진짜. <laughs> 물도 안 주고. 근데 우리나라 일신들 물 같은 거 기본으로 주잖아. 밥 먹는데 물을 안 주고 밥만 처먹으라는 것도 비싼 음료수 사 먹으라는 거지. 그리고 막 자꾸 자꾸 요구해. 물은 음료수 뭐 드실래? 자꾸 물어봐. 와, 밥 먹으러 왔는데 자꾸 단 음료수를 왜 먹으래? 2불 53불. 장사성이지 뭐. 근데 이제 시골 같은 데는 뭐라 그러지? 정이잖아. 그리고 막 양념도 더 먹으라 그러고 막 이렇게 더 먹어라 이런 식인데, 돈 버는 데만 목적인 사람들은 이거 다 아껴. 어떤 데는 휴지도 안 갖다 놔, 휴지도. 휴지를 뺐으니까.
아, 맛있다. 맛있어요. 인정해. 맛은 좀 있어. 내가 여태까지 면발도 내가 생각한 거 약간 쫄깃쫄깃했어. 그 이웃몰에서 먹던 2불 얼마짜리보다 훨씬 낫고. 하긴 그럴 수밖에 없겠다. 거기서 내가 이렇게 캄보디아 음식 약간 좀 전문적으로 하는데 안 갔거든. 그냥 1층에서 싼 거 막 한번 몇 번 먹었는데 맛이 별로더라고. 근데 이거는 이거 쌀국수겠지? 이거 맛있네 이거. 그리고 국물 맛도 이거 소고기인가 돼지고기인가 소고기인가? 돼지고기 같다, 돼지고기. 근데 국물 맛도 괜찮아. 좋아. 이게 돼지고기 맛 같은데? 여기 전부 베트남 사람만 있고 나 혼자 한국 사람 같아요. 자, 한번 베트남 호치민 쌀국수집 진짜 맛은 있다. 처음 먹는데 베트남 쌀국수 베트남에서 아, 맛있네 역시. 어휴. 한국에서도 그 친구가 이걸 좋아해갖고 나 많이 사줬는데 그 목동에 있을 때 걔가 베트남 쌀국수 엄청 좋아해. 이거 저거 하면 걔가 막 먹고 싶다고 난리 칠 텐데 오지를 않네. 진짜 맛있다 이거. 물론 찌는 그냥 담갔다 빼버렸어요. 숟가락이 굉장히 얇다. 아, 이게 얇으네 아주. 얇은 철판, 얇은 양철 같은 걸로 해갖고 가볍네 아주. 우리나라는 좀 묵직하고 임금님 수라상에 있는 것 같이.
국물 맛 좋아. 이 양념이 있는데 이게 좀 짜고 매운 고추를 넣었는데 나는 좀 짠 거 싫어하니까 안 넣었어. 안 넣고 고추만 좀 넣었어. 맵게 하려고. 그냥 너무 짠 게 이제 요즘에 싫더라고. 짜고 달고. 좋아, 좋아. 좋아. 하우. 여기 바로 여기를 해. 그냥 오는 사람 여기 와타게. 여기 좋아. 일본 사람이 경영하는 것 같아. 1층도 그 디저트 센터인데 아주 깨끗하고 엄청 좋아. 깨끗해. 역시 일본 애들이야. 깨끗하고 컴팩트 작은데 남자들 그 숙소에 딱 한 뭐 키 큰 애도 유럽 애들도 많이 와. 유럽 애들 많이 오니까 깨끗해. 현지인들 없어. 현지인들 없어. 현지 있는 애들 있는 데는 캄보디아도 그러고 완전 지저분. 아니 뭐 다 그런 건 아니고 캄보디아 부자들은 좋은 데 가겠지. 싼 거에서 하루에 5달러. 하루에 5달러 정도. 최고 싼 거 내가 부킹닷컴에서 최고 싼 건데 캄보디아에서도 5달러짜리 형편없는 것도 있고 좀 괜찮은 것도 있어. 그건 잘만 해. 근데 여기는 최고 최고 5달러 중에서 가성비 짱. 진짜 이거 맛있다. 역시 베트남 쌀국수의 맛은 진짜 베트남 호치민 진짜 쌀국수.